안녕하세요. 오늘은 밭 옆에 나왔습니다. 밭 옆에 나왔는데요. 오늘 보실 식물은 바로 이 식물입니다. 이 형태 한번 볼까요? 아, 피마자죠. 피마자. 아주까리라고도 하고 피마자라고도 합니다. 이렇게 전체적인 형태는 이런 식으로. 지금은 잎사귀를 많이 다 따셨어요. 이런 데 보면. 왜 그러냐면 이 부들부들한 잎사귀는 이거를 그 나물로 해서 드시거든요. 묵나물로 해서. 근데 실제 이제 약으로 많이 쓰이는 부위는 이 종자를 씁니다. 지금 꽃은 이런 식으로, 처음에 꽃은 이런 식으로, 이 빨간색 꽃이 피마자의 암꽃이고 요 밑에 있는 게 수꽃이에요. 그 다음에 요게 수정이 되면 이런 식으로 암꽃에 지금 열매가 매달리고 있죠. 그래서 이제 수꽃은 다 이렇게 떨어지고 암꽃만 남고 씨방만 남는 거죠. 이렇게 좀 겁나게 생겼죠. 여기 독이 있습니다. 독이. 그리고 저 이제 파란 게 이제 완숙해 나가는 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있죠. 지금 보면 이게 세 개가 열리는데 이걸 내보, 열, 이렇게 보면 이런 식으로 이게 씨앗이에요. 피마자의 씨, 씨, 피마자죠. 이거는 아주까리의 씨입니다. 예. 자, 못 보신 분, 도시에 사시는 분들은 아마 못 보셨을 수도 있어요. 네. 자, 오늘은 피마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. 이 피마자 같은 경우는요, 대극과에 속하는 일 년생 초본입니다. 일 년생 초본이어서 일 년생들은 보통 이렇게 그래서 씨를 이렇게 한 그루에서 씨를 이렇게 많이 만들어내죠. 어, 그게 자신들을 어떻게 보면 이렇게 번식시키는 방법이기 때문에 씨를 상당히 많이 이렇게 매달고, 이게 보통 보면 한 칠, 팔월부터 꽃이 피어서요. 지금 이제 시월인데도 꽃이 이렇게 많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. 이제 서리 내릴 때까지 그냥 할 수 있는 만큼은 계속 계속 나오는 거죠. 요것도 잎사귀가 지금 새 잎이잖아요. 그죠? 요것도 그렇고. 요 아주까리의, 아주까리의 학명은 뭐냐면 이, 이 씨앗을 semen, 씨앗은 semen, 라틴어로 semen 리신이라고 그래요. 리신. 리신이라고 여러분 들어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. 어디서 들어보셨나요, 혹시? 그 예전에 그 저기 김정남이 어딘가요? 말레이시아인가 어디에서 공항에서 그 이렇게 사망했잖아요. 그때 이제 뭐 추정하는 게 리신 독이라든지 뭐 리신에 의해서 뭐 사망을 했다라는 그 그런 말들이 있었습니다. 그때 나온 그런 그 성분이 이 리신이에요. 이 피마자의 독을, 피마자의 학명이 리신입니다. 거기에서 나온 독성 물질을 리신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요것도 쓰는 데 있어서 상당히 독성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요. 의료용으로는 실제 많이 쓰는 약은 아닙니다. 음. 아, 저 같은 경우는 그랬어요. 그리고 이 그 피마자 같은 경우는 보통은 요 열매를 쓰는데요. 어, 이 열매는 이제 아직 안, 아직은 덜 익었잖아요. 완전하게 익은 이 열매를 보통은 이 껍질을 벗기고 아까 이 꼭 무당벌레 같이 생긴 걸 가지고 이렇게 씁니다. 쓰는데 보통 쓸 때 그냥 쓰는 게 아니고 익혀서 써요. 어, 익혀 가지고 사용할 만큼 씁니다. 그리고 사용량도 한두 알에서부터 시작해서 늘려서 써요. 그래서 어떤 때 쓰냐면 변을 이렇게 내보내는 효능이 있어요. 이거는 대변을 이렇게 변비가 있거나 할 때 대변을 내보내는 그런 효능이 있기 때문에 그 변을 빼주는 효능이 있고, 그 다음에 어, 그 나력이라고 그래 가지고 림파선이라든지 이런 데에 이렇게 결절이 생기는 게 있어요. 그러면서 단단하고 잘 없어지지도 않고 하면서 아프고 할 때 이런 것들을 또 사용을 합니다. 그리고 외용으로도 쓰는데요. 외용 같은 경우는 이건 뭐 볶을 필요는 없고요. 외용 같은 경우는 이 껍질까지 다 이렇게 짓져 가지고 그 마비 증상이 있는 부위 있죠. 예를 들어서 구안화사가 있다든지 뭐 이런 데 이렇게 써볼 수가 있어요. 그렇게 씁니다. 어, 문헌상으로. 근데 이제 실제 제가 많이 써보질 않았기 때문에 쓴다고 말씀은 못 드릴 것 같고, 여하튼 독성이 있다. 이런 부드러운 잎사귀는 나물로 채취해서 드시면 됩니다. 예. 묵나물로 이렇게 오래 담궜다가 삶아서 담궜다가 그렇게 해서 먹더라고요. 예. 자, 오늘은 피마자에 대해서 좀 살펴봤어요. 예. 많이 있습니다. 하다 보면. 네. 자, 마치겠습니다.